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 사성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암흑의 코스모폴리스예요. 사성. 주제를 모르는 새둥지입니다. 여기 이제 떠있는 적이 좀 나와요. 떠있는 적. 떠있는 적하고 그 다음에 떠있는 적을 잡고 나면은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검은 적 두드림이, 두드리가 막 남, 두드리가. 그래서 떠있는 적을 잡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법사. 법사하고 궁수자리. 아, 이 자리를 바꿔야겠다. 자, 법사하고 궁수자리. 그 다음에 검은 두드리가 나오니까 본보하고 다크라이더 넣었습니다. 다크라이더. 그 다음에 이제 익스 캐릭터는 이제 야옹마하고 무투하고 우르르 넣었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조금 빡세요. 이게 이제 그니까 주된 이제 아, 잠깐 잠깐. 아, 그거 그거 좀 바꾸겠습니다. 냥코대포. 아, 냥코대포가 냥코대포를 좀 잘 껴가야 되는데 엉뚱한 걸 가져왔네. 엉뚱한 거로. 냥코대포. 자, 대포를 바꿀게. 천사포를 가져가면 안 되고, 천사포는 이제 그거죠. 그거 저기 그거 잡는 거니까 좀비. 천둥. 아, 천둥, 천둥보다는 어, 뭐가 좋으려나? 철벽. 천둥? 어, 천둥 하겠습니다. 천둥. 천둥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다시. 자, 다시입니다. 자, 초반에, 초반에 부엉이가 나와요. 부엉이. 자, 부엉이는 떠있는 적이죠. 그러면은 궁수자리로 잡을 겁니다. 궁수자리는 떠있는 적에 초댐지 들어가요. 그래서 궁수자리하고 법사. 자, 법사하고 궁수자리로 일단 초반에 이제 쟤들 마크를 하고. 자, 궁수, 아, 예. 어? 아, 궁수자리 한 방, 아, 궁수자리가 한 방에 저렇게 죽어버리면, 어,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궁수자리가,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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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자, 궁수자리. 자, 자, 궁수, 궁수자리. 자, 또 때리고. 자, 또 때리고. 아, 좋아요. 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궁수자리가 맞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궁수자리가 저기, 자, 다시. 자, 궁수자리 또 때리고. 아, 좋아요. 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자, 이렇게. 아, 좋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야옹마 넣겠습니다. 야옹마. 야옹마. 아, 아, 참. 그 다음 계속 나와요. 떠있는 적. 빨간 맴매 나오니까, 아, 빨간 맴매면 참 다크라이더 넣어도 되겠네. 다크라이더가 또 빨간 쪽에 강하죠. 어, 됐습니다. 자, 나, 야, 야, 야. 자, 멈추고, 멈추고. 자, 궁수자리가 때려주고. 자, 궁수자리가, 어? 자, 궁수자리가, 아, 저 고릴라 때문에 자꾸 맞네. 자, 야옹마가 가서 자, 공격을 해줘요. 자, 느리게 해주고요. 느리게. 자, 그 다음에 우르른, 우르른 넣겠습니다. 우르른. 우르른. 자, 다크라이더도 가죠. 다크라이더. 다크라이더는 빨간 적하고 검은 적한테 강해요. 공격 속도도 빨라요. 아, 좋아요. 궁수자리가, 그쵸. 떠있는 적한테 사성에서 좀 좋은 것 같아요. 궁수자리가. 게다가 이제 또 초데미지니까 어, 많이 쓸 것 같습니다. 떠있는 적 나오면은. 그다음에 다크라이더 또 뽑아. 그리고 이제 슬슬 이제, 이제 검은 이제 두드리가 나오니까 bomber하고, 아, 아니, 아직 안 나와. 아, 다 나오죠, 지금. 나, 나와요. 자, 이제 멈춰주고, 멈춰주고. 자, 오지마, 오지마. 자, 지금 여기서 이제 검은 bomber가 좀 문제. 자, 이제, 이제, 이제 뮤트입니다. 뮤트. 자, 뮤트 날아가고. 뮤트 날아가고. 자, 뮤트가 저 검은, 자, 검은 두드리가 조금 문제예요. 쟤네들이 좀 강해요. 자, bomber, 자, bomber, bomber 나가야 돼요, bomber. bomber가, 자, 검은 두드리를 잡아야 돼요. 검은 두드리를 좀 멈춰주면서. 자, 다크, 다크라이더도, 자, 다크라이더 나가고. 자, 지금, 어, 야, 지금 너무, 너무 강력하죠? 지금 두드리가 문제예요, 두드리가. 자, bomber가 멈춰주고, 자, bomber, bomber 뭐하냐, bomber. 자, bomber 멈춰주고. 야, 뭐, 야, 그냥 다 밀려버리네? 자, bomber, bomber. Bomber 지금 못 멈추나? 이야, 이렇게 밀려, 야, 야, 오지마, 오지마. bomber 지금 못 멈추나? 야, 지금 멈췄죠? 멈췄죠, 지금? 야, 또, 야, 야, 계속 멈춰야 돼, 계속 멈춰야 돼. 자, bomber 계속 멈춰라. 자, bomber 계속, 계속, 야, 자, bomber, bomber, bomber. 자, bomber 계속 멈춰야, 야, bomber 계속 멈춰야 돼. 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크라이더가 때려주고, 다크라이더가. 야, 지금 아주 땀납니다, 지금. 손가락, 자, 손가락 땀나고 있어요. 자, bomber, bomber, bomber. 자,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입니다. 아, 막판에 밀리는 줄 알았습니다. 나의 병아리야 뭐 라면이 있으니까 라면이 앞에 있으면은 이제 맷집이 돼주죠. 아, 역시 bomber, bomber. 아, bomber. 두드리가 지금 여기서 좀 무서워요. 검 두드리. 자, 그럼 bomber하고 다크라이더로 어, 잡는 이제 스테이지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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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심하면 안 되지. 자, 방심하면, 방심하면 안 되고. 자, 방, 자, 뮤트 나온다. 뮤트. 자, 뮤트가 때리고. 자, 뮤트 또 때리고. 어, 아유. 자, 또 때리고. 때리고. 아, 뮤트 한 두, 두 방 때렸나?
자, 야옹마가, 야옹마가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해줄 것 같아요. 야옹마가. 자, 궁수, 아유, 궁수아리가 한꺼번에 다 죽어버리네. 자, 다크라이더 뽑아야겠다. 아, 좋아요. 그다음에 우르르 뽑고, 우르르 뽑고. 자, 이제 마무리가 되겠죠. 자, 야옹마가 때리고, 자, 우르르 밀고, 아, 좋아요. 아, 여기서 딱, 자, 좀만 더, 야, 좀만 더, 좀만 더. 자, 좀만 더 밀자. 자, 우르르 밀고, 아, 좋아요. 됐습니다. 자, 역시 이 검은 적이 나올 때는 본보입니다. 본보. 본보. 요새 이제 본보하고, 이게 익스 캐릭터랑 레어 캐릭터 중에서 검은 적한테 초데미지 주는 캐릭터가 마땅한 게 없어요. 지금 이제 그래서 다크라이더를 한번 써봤는데, 다크라이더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다크라이더. 다크라이더가 앞으로 이제 검은 적 나오는 스테이지에서는 다크라이더를 어, 쓸 생각입니다. 어, 이번 스테이지에서 좀 맹활약을 해줬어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주제를 모르는 새둥지도 클리어가 되네요. 자, 본보와 다크라이더의 조합 괜찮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